안녕하세요, 블록도사 꾸삐입니다. 기다리던 레고 하반기 신제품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와 함께 어떤 하반기 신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레고 하나를 사면 무려 3가지 버전을 만들 수 있는 시리즈가 있죠. 그 주인공이 바로 크리에이터 시리즈인데요. 이번에 출시될 크리에이터 시리즈는 하나도 버릴 게 없는 멋진 시리즈로 등장했습니다. 스페이스 로버가 그 첫 번째를 장식했는데요. 달 탐사를 돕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관찰하고 탐험을 진행 중입니다. 우주에 있을 법한 녹색 외계인이 하나 들었고, 우주복을 입은 피규어 하나와 멋진 탐사 트럭, 그리고 미니 탐사 드론이 들어있습니다. 분해해서 간이 우주집과 간이 우주 로켓을 만들 수 있기도 하네요. 저는 이 넓은 우주에서 생명체가 지구에만 존재한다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긴 외계인이 우주 어딘가에서 숨쉬고 있지 않을까요? 가격은 74,900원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말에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있나요? 레고에서 가족들과의 주말을 위한 캐러밴이 등장했습니다. 엄마, 아빠, 아들이 하늘색의 귀여운 자동차에 멋진 캐러밴을 끌고 숲속으로 놀러왔어요. 캐러밴을 열면 맛있는 캠핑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요리 공간과 침대가 펼쳐져 있습니다. 하늘색 차량에 트렁크도 열리는 구조라 요즘 유행하는 차박을 하기에도 적당한 크기 같아 보이네요. 간단한 탁자와 카약도 보이고 나무를 들고 있는 비버, 숲속의 나무와 파랑새, 그리고 이거 설마 제가 아는 그 스컹크 맞죠? 분해해서 다른 버전의 대형 캠핑카도 만들 수 있으며 멋진 등대섬으로도 조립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119,900원 되겠습니다. 아마 크리에이터 제품 역사상 가장 역대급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릴 때 레고 좀 만져본 우리 큰형님들께서 솔깃해 하실 만한 소식입니다. 레고 해적선이 다시 등장했습니다. 얼마 전 해적섬이라는 이름으로도 해적선이 하나 출시됐는데 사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프리미엄이 붙을 정도로 품귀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갈증을 채워줄 대체 해적선이 등장했습니다. 이 해적선은 무려 1200조각이 넘는 규모의 대형 해적선으로 등장했습니다. 높이가 38cm, 길이는 46cm라 상당히 큰 몸집을 자랑하는데요. 기존의 레고 해적선들의 돛이 천재질로 되어 있었던 반면 이 녀석은 돛까지 레고 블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피규어는 후크 선장을 포함해서 3명이 들어있고 해골 하나와 커다란 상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선미에 달려있는 인어 조각상이 하나 보이는데 우리가 아는 디즈니의 인어공주가 매달려 있는 게 아니냐는 썰이. 이 제품의 매력적인 게 뭐냐면 다른 버전으로 만들 수 있는 두 가지마저 해적과 관련되어 있다는 거죠. 하나는 항구마을의 물레방아 집을 만들 수 있고 하나는 무시무시한 해골 모양의 해적섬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3개 사야 되는 상황이죠. 가격은 149,900원 되겠습니다. 영화 쥬라기월드 제품들도 출시됩니다. 아기 트리케라톱스와 안킬로사우루스가 들어있습니다. 주인공 오웬, 크리스 프랫 피규어와 헨리 박사가 들어있습니다. 아마 헨리 박사가 연구실에서 공룡을 연구하는데 주인공 오웬이 귀요미들을 탈출시키는 장면처럼 보이네요. 가격은 29,900원 되겠습니다.
4세 이상 조립할 수 있는 어린 친구들을 위한 주니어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피규어 2개와 푸른색을 띤 랩터 하나, 그리고 비행기가 들어있습니다. 비교적 쉬운 조립법이라 우리 꾸러기들이 그렇게 좋아할 것 같지는 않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가격은 44,900원 되겠습니다. 장갑차에는 공룡을 잡을 수 있는 그물이 달려있고 이 그물은 실제로 발사가 된다고 합니다. 드론 2대를 싣고 있으며 공룡알이 들어있는 작은 부화장도 장갑차 뒷부분에 타고 있습니다. 장갑차는 멋지게 잘 나왔네요. 이 제품 공룡 2마리가 들어있습니다. 갈리미무스와 프테라노돈 2마리가 인간들의 무시무시한 장갑차로부터 도망가는 내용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공룡들을 가만두지 않는 걸까요? 참으로 안타까운 내용이 아닐 수 없네요. 가격은 89,900원 되겠습니다. 도망치세요! 빨리 도망치세요, 여러분! 뒤에서 인도미누스 렉스가 쫓아오고 있어요! 이번 쥬라기 월드 시리즈 중 가장 큰 제품 인도미누스 렉스 대 안킬로사우루스입니다. 인간은 여러 포악한 육식공룡의 DNA를 조합해 무시무시한 괴물 인도미누스 렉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잔인하고 포악한 공룡이 들어있는 이 세트엔 안킬로사우루스가 한 마리 같이 들어있는데 저는 렉스보다 이 안킬로사우루스가 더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피규어는 총 5개가 들어있으며 눈에 띄지 않는 장치가 달려 쥬라기 월드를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자이로스피어 하나와 자이로스피어를 탑승하는 탑승존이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놀이기구는 재밌게 굴러가는데 가운데 부분은 가만히 있어 꾸러기 여러분들이 정말 재미있게 갖고 놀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이것저것 움직이는 요소들도 곳곳에 보이네요. 과연 안킬로사우루스는 렉스와의 싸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가격은 149,900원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0년 하반기 레고 크리에이터와 쥬라기월드 신제품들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조금씩 마트에서도 제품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집 근처 마트에 한번 가보시면 신제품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굿바이.